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38절까지를 보십시오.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입니다. 오늘 마음에 새길 말씀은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 오늘 사도행전 20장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한 메시지입니다. 그는 그들에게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며 그 말씀이 그들을 세우고 기업이 되게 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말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하시며 또한 히브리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경험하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말씀으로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줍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움과 역경의 도전 속에서 흔들릴 때 말씀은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가는데 시편 119편 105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올바른 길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우리의 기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과 약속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자가 되며 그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7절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라고 알려줍니다. 이토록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풍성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는 말씀을 듣기와 읽기를 망설이며 멀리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 수 없기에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신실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삶의 본질이 되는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 세워지고 기업이 되는 축복을 누리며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표대로 삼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